안녕하세요. 신양란입니다. 로마 피렌체 부다페스트 여행 이야기 여섯 번째 동영상입니다. 다섯 번째 동영상에서는 무슨 말씀을 드렸느냐면요. 로마에 있는 호텔을 뭐 호텔 비용 같은 거를 좀 고려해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거 하나를 정하고 그냥 예약을 하자라고 어, 생각을 하고 십사 박 동안 로마에서 묵는다고 생각하고 요걸로 예약을 하자 마음을 먹었어요. 몬테카를로 호텔이요. 그런데 맨 마지막에 이제 결제하기 직전에 취소 수수료 무는 거를 보니까 조금 <laughs> 겁이 났습니다. 만에 하나 사정이 생겨서 어, 못 가게 될 경우에 물어야 되는 취소 수수료가 전체 숙박료를 상회하는, 한 푼도 돌려받지 못한다는 얘기죠. 그 정도 되니까 조금 마음이 꺼려지는 게 있어서 결제를 잠깐 뒤로 미뤘습니다. 그리고 나서 생각을 하니까 음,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야, 로마는 확실히 호텔비가 높구나. 왜냐? 세계에서 가장 많은 여행자들이 몰리는 도시 아니겠습니까? 저도 사실은 단 한 군데밖에 어, 유럽에 있는 도시 여행을 할 수 없다면은 어느 도시 가겠느냐라고 누가 묻는다면은 뭐 망설이지 않고 로마를 꼽을 겁니다. 로마는 정말로 볼 것이 많은, 그리고 또 중요한 그런 도시거든요. 뭐, 저, 저만 그렇게 생각하겠습니까? 어, 세계 각처에서 로마의 무궁무진한 문화유산을 보러 오는 사람들이 밀려들다 보니까 호텔 요금이 그렇게 비싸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생각을, 야, 호텔비가 이렇게 비싸서 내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면은 로마 일정을 좀 줄이고 피렌체 일정을 좀 늘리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차피 부다페스트 일정은 이제 확정된 것이고 제가 융통성을 발휘할 수 있는 거는 로마하고 피렌체에서 이십일 박을 하는데 로마에서 며칠 묵고 피렌체에서 며칠 묵을 것인가 하는 건 아직 결정을 안 했거든요. 로마에서 피렌체는 기차로 이동하면 되니까 로마에 가서 결정을 해도 되는 거라서 아직 그건 확정을 안 했거든요. 로마 호텔비가 이렇게 비싸다면은 로마를 좀 줄이고 나머지 일정을 피렌체에다 갖다 붙이면 어떨까라고 하는 생각을 했던 겁니다. 어, 그리고 피렌체 호텔을 검색해 본 다음에 제가 얼마나 잘못 생각했는지를 알았습니다. 피렌체 호텔이 정말 <laughs> 너무합니다. 그 사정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벌써 십 년 전이네요. 이천십사 년 팔월에 피렌체에서 다섯 밤을, 어, 오 박을 한 적이 있는데, 가고 싶다 피렌체의 마지막 그 원고 작업을 하는데 필요해서 피렌체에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피렌체에 있는 신라호텔에서 묵었어요. 이 신라호텔은 어, 우리나라에 있는 신라호텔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는 <laughs> 그런 호텔입니다. 호텔 주인이 그러더라고요. 한국에서 오는 사람들은 왜 자꾸 그 고대 왕국 이야기를 묻는지 모르겠다고. 요 신라는 어, 우리나라 역사 속에 고대 왕조 신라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아르노강 건너편, 그리고 미켈란젤로 언덕 아래쪽에 있는 호텔인데요. 뭐 괜찮았습니다. 깔끔하고 어, 거리도 그 시뇨리아 광장까지 그냥 느긋하게 산책하는 기분으로 걸어가면은 충분할 정도로 뭐 괜찮은 숙소였기 때문에 거기서 묵은 것을 기억을 하고 그때 얼마 주고 묵었더라 하는 게 궁금하길래 호텔 패스 어, 들어가 가지고 제 거, 음, 숙박 기록을 한번 봤습니다. 그랬더니 오 박에 음, 다섯 밤 자는데 사십칠만 오천팔백 원을 지불했더라고요. 요거는 모든, 어, 세금, 봉사료 모든 거 다 포함한 최종 결제 금액입니다. 물론 십 년 전이기는 하지만은 그 일 박에 구만 원 약간 넘는 금액이면은 저한테는 반갑더라고요. 로마 숙소들 막 이십오만 원 이렇게 하는 거 보다가 이 신라호텔을, 어, 신라호텔 묵었던 거 기록에서 그 일 박 요금을 갖다가 가늠을 해보고 나니까 너무 반가웠습니다. 아, 피렌체는 여기 가서 또 묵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요거는 뭐냐면은요. 그때 음, 이천십사 년 팔월 십팔 일부터 팔월 십삼 일까지 오 박 할 때의 요금이 특가 요금이었대요. 정상적인 요금이 아니고 약간 좀 싸게, 어, 내놓은 거를 제가 잡아서 갔던가 봅니다. 아침 식사 포함해서 두 명이, 음, 묵는데 일 박에, 어, 한 구만 원 조금 넘었다면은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역시 피렌체가 로마보다는 조금, 어, 물가가 저렴한가 보다라고 생각하고, 그러면은 십 년 전 요금이니까 지금이야 또 오르지 않았겠습니까? 어느 정도 올랐을 거라고는 생각을 했지요. 그리고 들어가서 찾아봤는데요. 원래 가격이 <laughs> 일 박에 삼십일만 칠천 원이고 삼만 원 쿠폰가를 적용하면은 이십구만 이천 원이랍니다. 어, 아침 식사 포함이기는 하지만은 아, 저를 배신하던데요, <laughs> 신라호텔이.
일 박에 근 삼십만 원 정도, 세금 포함하고 하면 삼십만 원 넘는다는 얘기거든요. 일 박에 삼십만 원은 더더욱이나 저를 놀라게 하고 주눅들게 했습니다. 아, 신라호텔 별 세 개짜리인데도 삼십만 원이 넘는다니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피렌체의 숙소들 중에서 저가 순으로 한번 배열을 해봤습니다. 왼쪽은 저가 순이고 오른쪽은 고가 순, 어, 높은 가격 순인데요. 저가 순으로 한 거는 십만 원 내외예요. 뭐 아주 저렴한 거는, 어, 쿠폰가 적용해서 팔만 칠천 원. 물론 이런 건 이제 식사 포함 아니니까 식사 포함하고 세금 포함하고 하면은 좀 올라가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요 정도는 좀 저렴하지요. 그래서 위치를 한번 봤습니다. 그랬더니 베키오 궁전과 시뇨리아 광장이 있는 데서부터 이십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이, 그 밑에는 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이십삼 킬로미터 뭐 이렇게 떨어져 있답니다. 아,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데는 정말 <laughs> 선택하기가 저로서는 어렵거든요. 어리버리한 사람이 그 멀리 몇십 킬로 떨어져 있는 데서 날마다 거기를 찾아가는 게 어디 쉽겠습니까? 이제 저가가 그런 가격이 나오니까 그럼 고가는 도대체 높은 가격은 어, 어느 정도 되나, 제가 선택할 것도 아니면서 공연히 궁금하길래 <laughs> 한번 찾아봤어요. 일 박에 오백만 원이 넘는 방, 어, 숙소도 있습니다. 물론 아침은 주겠죠. 음, 하지만은 <laughs> 오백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삼백십만 원, 이백칠십만 원, 백칠십만 원 뭐 이렇습니다. 제가 검색하다가 아, 십오만 원인가 보다라고 해서 반가워서 들어가 봤을 때 백오십만 원이었던 숙소들입니다. <laughs> 이런 숙소들은 낮은 가격은 위치가 안 좋아서 선택할 수 없고 높은 가격은 뭐 곁눈질도 하지 말아야 되는 <laughs> 숙소들이고요. 그래서 어, 가성비, 또 이제 소시민은 또 가성비 따지게 되니까요. 가성비로 배열된 거를 봤더니 뭐 그것들도 그렇습니다. 일 박에, 어, 쿠폰가 적용해도 뭐 삼십일만 원, 삼십칠만 원, 사십이만 원, 그나마 좀 저렴한 게 이십삼만 원, 이십만 원 이렇거든요. 너무나 저한테는 부담이 됩니다. 정말 다른 데 안 가고 피렌체만 한 삼 박 사 일 갔다 올 예정이라면은 뭐 참고 이 정도 숙소 한번 묵어보겠지만은 저는 한 달 가까이 <laughs> 어, 호텔 신세 져야 되는데 이 가격으로 하면은 정말 기둥뿌리가 흔들리기 형편이거든요. 그래서 어, 에어비앤비까지도 한번 알아봤습니다. 에어비앤비는 사실은 가능성은 없어요. 어, 남편이 에어비앤비는 꼭 남의 집 신세 지는 것 같다고 해서 달가워 안 하거든요. 근데 에어비앤비가 호텔보다는 좀 저렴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도 일단 숙소는 남편 마음 편한 게 우선이니까 음, 에어비앤비는 사실은 관심도 안 가졌는데 피렌체는 너무, 어, 제 예상을 뛰어넘는 그런 호텔비를 보고 이제 충격을 받아가지고요. 에어비앤비도 한번 어, 찾아봤습니다. 들어가서 일단 에어비앤비를 찾을 때는 그 구시가지 중심가에 있는 방을 구하고 싶죠. 어차피 멀리 갈 것 같으면은 싼 숙소 있는 것도 아니까. 그래서 지금 찾아본 데가요. 산타마리아 노벨라역, 산마르코 수도원, 산타크로체 성당, 뭐 있으면은 여기 이제 베키오 궁전 뭐 이쪽 중앙부거든요. 거기 에어비앤비 음, 침대 하나 있는 방 하나 빌리는데도 뭐 삼십만 원, 이십구만 원, 삼십이만 원, 뭐 주로 이렇더라고요. 이 돈 낼 거면 호텔 묵는 게 <laughs> 마음이라도 편하지요. 그래서 에어비앤비도 틀렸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어떡하나, 피렌체를 가겠다고, 피렌체를 꼭 보겠다고 이미 비행기편까지, 비행기표까지도 구입을 해놓은, 예약을 해놓은 상태인데 피렌체를 가기는 가야 되고, 그렇다고 뭐 이틀 사흘 갈 거면은 뭐 가나 마나고 그냥 걱정이 돼요. 그래서 조금 어, 생각을 좀 바꾸기로 했습니다. 피렌체 구시가지 그 가까운 데서 숙소를 잡는 것이 어렵다면은 조금 생각을 바꿔서 좀 음, 대중교통으로 이동할 수 있는 거리에 있는, 그러니까 살짝 구시가지 벗어난 신도심 이런 쪽에 있는 호텔은 어떨까라고 보니까 조금 저렴해요. 확실히 그건 저렴합니다. 요거는 닐, 제가 좀 관심을 가진 닐 호텔이라고 하는 음, 호텔의 왼쪽은 외관이고 오른쪽은 스탠다드 룸인데요. 피렌체 구시가지 근처에서는 이런 규모 호텔 보기 어렵습니다. 이건 신식 건물이잖아요. 이런 거는 구시가지 근처에는 지을 수가 없는데 구시가지에서 좀 떨어져 있는 곳이라서 이런 숙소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 그 호텔 한번 설명을 봤더니 총 객실 수가 이백사십육 실이랍니다. 이 정도면 약간 규모가 큰 현대적인 어, 건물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호텔 앞에 있는 버스 정류장에서 어, 버스를 타면은 시내까지 십 분 정도 걸린대요. 돈을 아끼기 위해서라면 그 정도는 <laughs> 불편함을 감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생각을 바꿨죠. 그 시뇨리아 광장 그 주변에 있는 숙소를 정해서 거기서 좀 덜 걷고 편하게 다녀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버리고 돈을 좀 줄이기 위해서 조금 시 외곽으로 살짝 벗어난 곳에서 묵는 쪽으로 방법, 어, 생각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나서 칠 박, 이제 피렌체에서 칠 박 한다고 생각을 하고, 원래는 육 박 할 생각이었는데, 어, 비행기 편 때문에 부다페스트 일정 하루 줄어들다 보니까 피렌체가 칠 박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호텔, 니일 호텔이라고 하는 그 시 외곽에 있는 어, 호텔에서 칠 박 한다고 생각하고 보니까 전부가 다 조식 포함되는 가격입니다. Standard room, double bed 있는 standard room은 칠 박에 백이십이만 사천 원, 뭐 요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뭐 또 비슷하게 뭐 백이십오만 원, 뭐 백이십, 백삼십구만 원 뭐 이렇게 이제 쭉 가격이 뜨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제가 그동안에 들어보지 못했던 그 객실 타입의 표현이 있더라고요. Run of house라고 하는 게 그냥 standard room보다는 어, 칠 박에 십만 원, 조금 십몇만 원 정도 비싸요. 이게 저는 처음 들어보는 말이라서 좀 궁금했습니다. Run of house라는 게 무슨 말인가 해서 한번 얘기를 접하게 된 김에 한번 알아봤습니다. Run of house라고 하는 거는 이제 사전적인 의미로는 그 이제 영어로 이렇게 어, 써 있는데 잘 못 알아듣겠어서 <laughs> 음, 번역기에다가 넣어봤더니 호텔이 투숙객을 수용하는데 동의하지만, 그러니까 예약은 받는다는 말이겠죠. 음, 호텔 측에서 예약은 받지만은 객실 기준을 지정하지 않은 호텔 요금을 run of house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어떤 방을 줄지는 가봐야 한다는 그런 뜻인가 봐요. 근데 그냥 정해진 것보다 double room 정해진 것보다 돈을 조금 더 받는다면은 혹시 호텔 사정에 따라서 약간 어 업그레이드된 방을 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laughs> 저는 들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음 예약을 하게 된다면은 어, 십몇만 원, 칠 박에 한 십몇만 원 정도 저렴한 standard room보다 run of house라고 하는 요걸로 한번 요금 체계로 예약을 하고 싶어졌습니다. 모험 한번 해보는 거죠. 가보니까 그냥 standard room 주더라. <laughs> 그러면은 십몇만 원 더 쓰는 거고, 혹시라도 좀, 어, 뭐, superior room이라든지 하는 게 비어 있으니까 그걸로 업그레이드 해준다면은 고마운 거고요. 그렇게 해서 일단 피렌체에서는 피렌체 시 외곽으로 나가는 쪽으로 지금 마음을 정하고 있습니다. 피렌체도 어, 로마와 마찬가지로 도시세, 어, city tax가 있는데 조금 요금이 다르더라고요. 피렌체도 city tax의 그 음, 기준이 기준이 묵는 숙소의 등급에 따라 정해집니다. 어떤 도시는 호텔 그 가격, 숙박 비용에 따라서 매기는 경우도 있는데 로마나 피렌체는 숙소 등급에 따라서 매기더라고요. 어, 피렌체 같은 경우는 별 하나짜리 숙소는 삼 점 오 유로, 두 개짜리는 사 점 오 유로, 세 개짜리는 육 유로, 그다음에 네 개짜리는 칠 유로, 다섯 개짜리는 팔 유로인데 로마보다는 전체적으로 약간 저렴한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피렌체 여행하시는, 여행하실 분들은 그 도시세, 어, city tax 기준도 좀 알아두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로마도 예약을 못한 상태고 피렌체도 두루두루 지금 살펴보느라고 아직 예약은 안 했습니다. 음, 근데 어쨌든 빨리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요때가 어, 연말연시 한참 여행자들 몰리는 때라서 그 방 예약이 끝난 숙소들이 하나둘 늘어나는 추세더라고요. 저도 어차피 가기로 마음 먹었으니까 예약을 하기는 할 겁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이런 지지부진한 과정을 거쳐서 여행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음, 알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조금이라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